자신 있다 이건가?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좀 가까.
느려!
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덤벼! 핫!
전 건너가겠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두렵지 않아! 핫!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! 승리는 정해졌다! 넌 안 돼! 발톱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! 느려!
평온이 다가왔도다.
덤비 두렵지 않아! 핫!
또
넌 안 돼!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! 느려!
고통이여 떠나라.
발톱이 두렵지 않아! 헛!
좀 가까이.
넌 안 돼!
생명은 자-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덤벼! 오 초 줄게.
이 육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! 핫!
부름을 받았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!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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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는 정해졌다! 두렵지 않아! 헛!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! 샷! 헛! 승리는 정해졌다!
피날자.
느려!
또 맞고 싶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! 넌 안 돼!
전 건 고통이여 떠나라.
두렵지 않아! 헛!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! 헛! 헛! 승리는 정해졌다!